안녕하세요, 사랑아이의 태연입니다. 이번에 볼 게임은 캐릭터 <laughs> 색칠하는 건데요. 방금 버그가 걸려가지고 아까 녹화하던 게 날라갔어요. 그래서 다시 해볼 거예요. 이 붓 좀 가져오라고요. 슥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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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슥싹. 빨간색 이거 아 아니 아 잘못했어요. 아이고, 이거 광고. 차라리 그냥 여기다 놨어요. 또 날라갈까봐. 여기 몸통 부분을 빨간색으로 색칠합시다. 아이언맨이 돼가고 있어. 그렇군. 아, 아으 진짜. 여기가 어렵네. 아, 됐다. 됐어요. 뭐 달라요? 끝났어요. 어디 색칠 안 했나? 완료요. 아, 이거. 이렇게 하는 거구나. 아, 진짜 그만. 자, 잠깐만요. 다시 <laughs> 꺼야 되겠어요. 됐어요, 됐어요. 상점에 추가. 바퀴, 예. 아이고, 아이고, 잘못 눌렀어요. 이렇게 할 수가. 스파이더맨, 넌 왜 이렇게 좀 많이 부서져서 나오니?
잠깐만. 잠깐. 너로 해야 되냐? 너로 해야 되냐, 이거? 너로 해야 되냐? 자, 하나 더 받아왔어요, 너니. 결국 다 받는군요. 광고 또 봤어요. <laughs> 스파이더맨에게 가장 적절한 것은 뭘까요? <laughs> 어쩔 수 없다. 광고 본 보람이 없다. 이렇게 그냥 다 색칠해버려. 유광으로 해. 스파이더맨이 빛이 나다니. 뭐 피규어니까. 피규어니까 상관없죠. 이건 플라스틱으로 만든 거니까. 이게 맞는 색인가요? 네. 너로 해보자. 넌 아닌 것 같다. 너로 하자 그냥.
물광으로 여기 좀 색칠이 안 됐어. 이런 불량품을 보낼 순 없지. 고 색칠 잘해주자. 됐어. 아, 또 광고! 끝났어요, 광고. 자, 포즈! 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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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또 시작. 끝났어요, 광고. 아니네, 안 끝났어. 따라 그려, 그냥. 아, 이렇게 낙서를 해주시고, 오케이. <laughs> 아하, 이런 게임이군요. 빠이빠이. 광고 없애주. 아, 광고 그만 나와라. 이러는 게 좋겠죠? 뉴 또 내가 만든 장난감을 내가 팔아서 내가 사. 아, 진짜 모기. 아, 이런 거 속지 마세요. 그냥 또 설치하라고 나와요. 와, 신난다. 단점이 추가. 프레디. 프레디도 할 수 있는데 프레디까지만 할게요, 그럼. 따두두두다두두두두두 두두다디 두디다디다디. <laughs> 그만할게요, 그럼 오늘은. 안녕.